사회인 야구 입문자를 위한 팁 일 알루미늄 배트 고르기. 사회인 야구에 입문하면서 중요한 것 중 하나가 바로 적절한 알루미늄 배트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이 글에서는 알루미늄 배트를 고르는 팁을 소개합니다. 일. 길이와 무게 선택. 알루미늄 배트의 길이와 무게는 매우 중요합니다. 일반적으로 한국 남성 기준에서는 삼십이 삼십사 인치, 이십육 삼십 온스 중량의 배트를 사용합니다. 그러나 이는 개인의 체구와 선호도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이. 밸런스. 알루미늄 배트의 밸런스는 크게 top 마이너스 middle, top 마이너스 middle 마이너스 극middle로 나뉩니다. top으로 갈수록 배트 헤드 쪽에 무게중심이 되어 있어 무겁게 느껴지며 대신 무게중심으로 인한 회전력 증가로 타격 시 더 많은 비거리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 극middle 쪽으로 갈수록 배트 무게중심이 배트 중간 쪽에 잡혀서 가볍고 돌리기 쉽습니다. 장타보단 컨택트에 유리한 밸런스입니다. 본인에게 맞는 밸런스를 잘 찾으셔서 거기에 맞는 배트를 찾는 게 중요합니다. 삼. 그립 선택. 배트의 그립은 배트를 잡았을 때 느껴지는 부분입니다. 핸들 그립은 알루미늄 배트를 좀 더 잡기 쉽게 만들어주고 더 나은 컨트롤을 제공합니다. 반면에 두꺼운 그립은 적은 진동과 충격을 제공합니다. 선택은 본인의 취향에 따라 결정하시면 됩니다. 사. 배트 구분. 사회인 야구 배트는 일반적으로 알루미늄 배트와 카본 배트로 나뉘어집니다. 알루미늄 배트는 통상적으로 알로이 배트라고 불리며 대부분의 사회인 야구에서 사용 가능하며, 카본 배트는 배트 배럴 부분에 카본 재질을 삽입하여 반발력을 증가시킨 제품이긴 하나 운영리그 사무국마다 카본 배트가 사용 불가능한 곳도 있으니 꼭 사전 확인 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배트 구입하기 전에. 알루미늄 배트를 구입하기 전에 꼭 매장이나 야구장에서 팀원들의 배트 등을 직접 보고 만지고 스윙해보고 테스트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그 후에 매장이나 인터넷에서 중고 제품으로 밸런스를 찾아가며 사용하다가 새 제품을 구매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결론적으로 알루미늄 배트는 사회인 야구에서 중요한 장비 중 하나입니다. 적절한 길이와 무게를 선택하고 개인의 취향에 맞는 밸런스와 그립을 선택하면 좋은 성적을 내기에 더 유리할 것입니다. 또한 현지 매장에서 직접 테스트한 후에 구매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글러브에 대한 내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회인 야구 입문자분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